안녕하세요. NCS 강사 미지수입니다. 이번 시간은 챕터 5 자원관리 능력편입니다. 우리 흔히 자원에는 물적 자원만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아닙니다. 시간, 예산, 사람도 자원입니다. 특히 인적 자원 관리나 예산 관리는 특수한 부서에만 해당하는 것이 아니라요. 회사 전체에 해당하는 것이기 때문에 많은 관심과 노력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따라서 이에 대한 배경 지식을 가지는 것이 유용하겠죠? 자원의 특성상 다른 영역과의 복합형 문제화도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시간 자원의 경우 시간 관리를 어떻게 하나, 이거는 자기관리 능력과 복합형으로 나올 수 있겠죠. 또는 문제 해결 능력이랑도 복합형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산의 경우도 돈이기 때문에 돈 계산하는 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수리 능력이나 문제 해결 능력과 복합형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인적 자원의 경우도 자기개발 즉 경력개발 영역과 복합형으로 나올 수 있는데요. 이 부분은 이따가 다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여기 문제 해결 능력 보이시죠? 문제 해결 능력 보이시죠? 문제 해결 능력이 정말 복합형으로 많이 나옵니다. 따라서 NCS 처음 공부하시는 분이라면 반드시 문제 해결 능력부터 공부하시고 다른 영역을 푸시길 바랍니다. 최근 자원관리 능력 문제는요, NCS 매뉴얼에 기반한 배경 지식을 응용한 지식형 문제나요? 그와 관련된 사례형, 상황형 문제가 많이 나왔습니다. 앞으로 자원관리 영역은요, 복합형하기 너무너무 좋아요. 따라서 많이 공부를 좀 해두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점을 염두에 두고 기출문제나 예상문제를 학습하시길 바랍니다. 다른 영역과 다른 점도 있는데요. 네 가지 자원의 특성이 비교적 명확하게 구분이 됩니다. 사람하고 돈이랑 섞일 수 없잖아요. 시간하고 물건하고 섞일 수 없잖아요. 이렇게 네 가지 자원의 특성이 명확하게 구분이 됩니다. 사례형 문제의 경우 이에 해당하는 뉴스나 기사를 선별해서 취합해 읽어보는 것이 맥락형 문제를 단시간에 푸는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문제를 풀어보시면 조금 쉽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어떤 과목을 처음 배울 때 우리 처음부터 어려운 문제를 풀지는 않잖아요. 그와 같이 마패는 NCS의 정석입니다. 저는 끊임없이 여러분들께 이 문제를 가지고 출제자분들이 어떻게 난이도를 높일지, 그리고 그에 대해 어떻게 우리는 해결해 나갈지에 대해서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과정이 심화 과정이 되겠죠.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고 하였습니다. 자원관리 능력에서 어떤 능력을 평가하고 싶은 것인지 한번 하위 능력의 교육 내용을 보며 알아보시죠. 자원관리 능력에는 시간관리 능력, 예산관리 능력, 물적자원관리 능력, 인적자원관리 능력 이렇게 네 가지 하위 영역으로 나뉩니다. 우선 시간관리 능력입니다. 시간관리 능력도 지식, 기술, 태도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는데요. 이렇게 왜 세 가지로 나뉘는지는 챕터 2 수리 능력에 동영상이 나와 있으니 그 동영상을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우선 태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업무 수행에 필요한 시간 자원을 효율적으로 활용, 관리할 수 있는지 회사에서는 궁금해합니다. 그렇다면 문제는 제한된 시간 내에 주어진 과업을 수행할 수 있는지, 성과를 개선하기 위해서 효과적으로 시간을 할당할 수 있는지, 그리고 과업의 순서와 중요성을 결정하여 제시할 수 있는지에 대한 문제를 출제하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시간관리 기법도 배워야 하고요. 목표 달성이나 계획, 조직화와 같이요. 그리고 시간 낭비를 왜 하는지, 시간관리 실천 계획을 어떻게 짜는지와 같은 내용을 배워야겠죠. 참고로 접근법에 보시면 태도가 엄청 많이 나와 있어요. 그에 대한 기술도 엄청 많이 나와 있고 그에 대한 지식도 엄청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이 표를 꼭 참고하시고 기업이 어떤 태도를 원하는지, 그리고 문제는 어떻게 나올지, 따라서 우리는 어떻게 공부해야 할지에 대해서 꼭 숙지해 두시길 부탁드립니다. 시간관리 능력에서는요, 막연히 잘하는 거, 완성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주어진 시간 내에 가장 합리적이고 빠르게 과업을 무리 없이 수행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시간관리 능력은요, 그 특성상 시간 계획을 잘 세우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뭐든지 시간 계획을 잘 세워야지 거기에 맞게 또 우리가 행동을 하잖아요. 제가 한 가지 공부 팁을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수학 강사를 할 때 어떤 아이는 선생님 저는 수학만 너무 좋아요. 그래서 수학만 맨날 해요. 그리고 어떤 아이는 영어가 너무 좋대요. 그러면서 영어만 맨날 맨날 해요. 이렇게 한 과목만 하루에 작살내겠다는 생각을 하시면 진짜 망하는 지름길입니다. 따라서 오늘은 자원관리다! 이런 식으로 시간관리나 예산관리, 물적관리, 인적관리만 하루 종일 파시거나 아니면 제가 너무 좋아서 연달아 제 영역의 강의만 계속 들으시면 진짜 귀에서 피가 납니다. 아니면 제 얼굴만 봐도 막 공부하기 싫어질 수도 있어요. 따라서 한두 시간은 수리 능력 듣고요. 우리 민지쌤 예쁘잖아요. 한두 시간은 의사소통 능력 듣고요. 또 한두 시간은 제 문제 해결 능력 들으시고, 이런 식으로 시간별 과목도 바꿔주시고 언어, 수리, 언어, 수리 이런 느낌으로 번갈아 과목도 배치해 주시면 정말 슈퍼 그레이트!
시간관리 영역은요, 크게는 조직 전체에 해당하는 것이지만 작게 보면 개인 영역에 속하기도 하죠. 이럴 때는 자기 관리 영역과 연결될 수 있겠죠. 또한 만약 어떤 일에 대하여 얼마만큼의 시간이 소요됐는지를 묻는 문제는 당연히 기초연산 문제겠죠. 수리 능력과 복합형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예산관리 능력인데요. 태도부터 보시죠. 업무 수행에 필요한 자본 예산을 효율적으로 활용 관리할 수 있다. 이거 어디서 아까 많이 들은 것 같지 않아요? 업무 수행에 필요한 시간 관리를 효율적으로 할 수 있다. 뭐 아까 그랬었는데 똑같이 나와요. 이따가 보시면 알겠지만 물적 자원 관리를 효율적으로 활용 관리할 수 있음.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비슷하게 나와요. 따라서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하나의 표를 가지고요, 분석을 하신 다음에 그 표를 완벽하게 암기를 하신다면 예산 관리도 공부가 된 거고요. 그 다음에 물적 자원도 공부가 된 거고요. 인적 자원도 공부가 된 거예요. 그래서 한 가지 관리를 정하셔서 그대로 좀 꼼꼼히 읽어보시길 바래요. 그러면 태도를, 만약에 회사에서 이런 태도를 원한다면 기술, 구체적인 자본 동원 및 투자 계획을 작성할 수 있는지, 예산에 관련한 지출을 계산할 수 있는지, 세부적인 활동에 대한 비용을 예상하여 제시할 수 있는지에 대한 문제가 나오겠죠. 그에 따라 우리는 예산관리의 중요성, 예산 낭비의 요인, 예산관리 기법의 종류에 대해서 배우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지식이나 태도는 계속 반복이 되는데요. 기술만 달라져요. 그래서 예산, 시간, 인적, 물적 관리에 대한 공부를 하실 때 요거는 요거는 두 개, 지식과 태도는 반복이 되고 기술만 따로 공부하시면 효과적으로 공부하실 수 있겠죠. 예산관리 능력은요, 기업에서 가장 중요한 활동에 필요한 능력입니다. 문서 자체가 수리 영역의 계산 문제가 아니더라도 간단한 계산 기능이 포함될 수 있어요. 특히 총 예산 비용이나 부문별 예산 확보 같은 경우 주어진 조건에 맞게 예산을 배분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선생님, 전 엔지니어인데요. 예산관리 능력이 필요할까요? 라고 물으실 수 있는데요. 제 대답은 yes입니다. TV 제품을 생산한다고 한다면 생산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방안을 생각하겠죠? 그게 예산관리 능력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물적 자원 관리 능력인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3개. 태도부터 보겠습니다. 업무 수행에 필요한 물적 자원을 효율적으로 활용 관리할 수 있음. 정말 똑같이 나오죠. 그리고 많은 태도가 있어요. 그 많은 태도를 다 숙지하셔야 합니다. 그러면 이에 따른 문제는 작업 계획에 따라 세부적인 재료를 획득, 저작, 전달할 수 있는지, 재료와 시설 자원 배분 계획을 수립할 수 있는지에 대한 문제가 나오겠죠. 따라서 우리는 무엇을 공부해야 되냐? 물적 자원 관리의 기법의 종류 또는 자원의 중요성 또는 물적 자원의 실천 계획에 대해서 공부하게 되실 겁니다. 물적 자원 관리 능력에서는요, 최근에는 상품의 입고나 창고 관리나 운영과 같은 사례형 문제가 종종 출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역도 다른 능력과 마찬가지로 한정된 자원을 어떻게 관리할 수 있는가가 주요한 이슈가 되고 있고요. 회사에서 하는 재고관리나 원자재 구매의 견적이 이 영역에 속합니다. 현재 대부분의 계산 문제는요, 수리 영역에 한정이 됩니다. 그러나 물적자원 관리의 배경 지식에 근거한 합리적인 수행 계획을 묻는 문제로 나온다면 이 문제는 아, 물적자원 관리 능력인데 거기에 수리 능력이 복합형으로 나온 문제구나라고 할 수 있겠죠. 마지막입니다. 인적자원 관리 능력인데요. 태도부터 보시죠. 업무 수행에 필요한 인적자원을 효율적으로 활용 관리할 수 있음. 지금 네 번째 보고 있어요. 정말 똑같이 나오죠. 그에 따라 개인의 능력과 기술에 근거해서 인원을 배치하거나 재배치할 수 있는지, 작업 계획에 따라 인적자원을 확보할 수 있는지에 대한 문제가 나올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인적자원 관리의 중요성이나 기법의 종류나 실천 계획에 대해서 배우게 될 것입니다. 지식도 정말 똑같이 반복되고 있죠. 인적자원 관리 능력은요, 자기개발 영역 중 경력개발 영역과 많은 연관성이 있습니다. 아까 살짝 언급하고 넘어갔던 거 기억하시나요? 인적자원 관리는요, 조직이 조직원을 보는 관점이고요. 경력개발 관리는요, 조직원이 조직을 바라보는 관점이에요. 그래서 화살표가 가리키는 방향만 다를 뿐 결국은 같은 상황인 거죠. 그럼 문제를 한번 보시죠. 첫 번째 문제입니다. 아래 사례를 보고 K 사장이 물품 관리를 재정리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에 대하여 적절하지 못한 설명은 어느 것인가 라고 했는데요. 사례 제시형입니다. 아까 상황 제시형이나 사례 제시형, 자료 제시형 체크하고 넘어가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긴 문제는요, 키워드를 반드시 동그라미 치고 넘어가셔야 합니다. 혹시라도 이 문제를 아직 안 읽으셨다면 잠깐 멈추시고 그리고 읽어보신 다음에 제 설명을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같이 호흡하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여기서의 키워드는 물품 관리입니다. 물품 관리. 그리고 이 문제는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조금 쉬운 문제에 속합니다. 왜 그러냐? 지문을 읽지 않아도 되거든요. 물품 관리에 대한 내용인데요. 일단 선지를 읽어보시면 4번이 많이 걸립니다. 왜냐하면 물품 가격 순으로 가격 리스트를 작성하고 비싼 물품부터 안쪽에 정리해야 된다고 하는데요. 그럼 만약에 우리가 금덩어리가 있다고 해봅시다. 금덩어리를 장롱 깊숙이 숨겨놓으면 도둑이 안 훔쳐갑니까? 그거 아니죠. 그래서 비싼 물품부터 안쪽에 정리한다. 이거 좀 이상하기 때문에 일단 답은 4번이 됩니다. 그래서 지문을 안 읽고도 선지만 보고 풀 수 있는 문제는 난이도 중이나 하에 속하는 문제입니다. 두 번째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자료는 시간을 낭비하는 것이 직장인에게 어떤 영향이 있는 것인지 나타낸 설명이다. 자료 제시형이네요. 이 문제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카이로스에 대한 내용입니다. 카이로스는 이따가 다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긴 문제는 키워드를 동그라미 치라고 했죠. 여기서는 시간 낭비가 키워드입니다. 시간 낭비의 사례라 보기 어려운 거예요. 보통은 선지를 읽지 않지만 요거만 읽고 넘어가겠습니다. 왜냐하면 박정진 대리는 모든 일에 걸리는 시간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그에 걸리는 시간보다 항상 다소 여유 있게 시간 계획을 세우는 편이다라고 했는데요. 다소 여유 있게 시간 계획을 세우는 거는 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시간 낭비가 아니죠. 저와 같은 경우에도 공부를 할 때 40분 공부할 거라면 1시간 시간 계획을 잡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40분 잡았다고 해서 40분 집중력 있게 공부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뭐 휴대폰을 볼 수도 있고 다른 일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시간 계획을 세울 때 항상 다소 여유 있게 시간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상식입니다. 상식 팁 하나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 신화에는 시간에 대한 두 가지 개념이 있는데요. 크로노스와 카이로스입니다. 아까 카이로스 설명을 살짝 드리려다 말았죠. 일단 크로노스는 물리적 시간입니다. 시간 그 자체를 의미하고요. 누구에게나 주어지는 24시간의 하루입니다. 즉 아날로그적 시간이죠. 그리고 카이로스는요, 논리적 시간입니다. 순간, 때를 의미하는데요. 구체적인 사건의 시각 또는 감정을 느끼거나 특별한 의미를 지니는 시간, 질적인 관점이에요. 그리고 자신의 선택에 의해 이루어지는 시간, 즉 디지털 시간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제가 1시간 동안 공부를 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정확하게 집중을 한 시간은 5분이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카이로스의 시간은 5분인 거고요. 정말 그냥 공부했던 그 앉아있던 시간, 물리적 시간, 그 한 시간은 크로노스 시간이라고 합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크로노스 시간은 바꿀 수도 통제할 수도 없죠. 그러나 카이로스의 시간은 어떤 선택을 하고 어떤 마음을 가지느냐에 따라 관리가 가능합니다. 나 정말 공부하고 싶어. 그래서 집중력 있게 1시간을 했다면 카이로스의 시간은 1시간인 거죠. 그러나 하기 싫어. 진짜 하기 싫어 이러면서 한 5분 정도 공부하면 그것도 카이로스예요. 1시간을 공부한 거는 크로노스고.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세 번째 문제를 보도록 하죠. 아래 자료는 A사의 고객 만족도를 향상을 위한 서비스 제공을 나타낸 것이다. 아, 자료 제시형이네요. 그리고 이렇게 긴 문장이 나올 때는 뭐 한다? 키워드를 찾는다. 이 질문에, 이 문제의 키워드는 니즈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이 있는데요. 니즈는 기업 관심 단어입니다. 이런 기업 관심 단어는 뉴스 기사나 사설을 보며 체크를 하고 넘어가셔야 합니다. 그래서 꼭 숙지를 해두시길 바라고요. 문제 쭉 읽다 보면 눈에 걸리는 단어들이 있어요. 모바일이나 사이버 지점이죠. 이렇게 동그라미 좀 치고 넘어가시고요. 그리고 문제 보시면 선지 한번 보시면 또 이 문제는 아, 난이도 하구나, 아, 난이도 중이구나 알 수 있는 부분이 고객에게 제공하는 서비스 영역이 틀린 온라인, 오프라인은 명확히 구별해야 된다라고 써 있는데요. 요즘 추세가 온라인, 오프라인을 통합하는 추세예요. 그런데 이런 추세에 반대적인 이야기가 나오죠. 이거는 선지가 틀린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요즘의 트렌드를 알아도 선지만 봐도 문제를 풀 수 있다는 거 체크하고 넘어가시고요. 마지막으로 요약 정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원관리 능력은요, 비교적 선택 빈도가 높은 영역에 속해요. 그러나 앞에 했던 수리 능력이나 문제 해결 능력보단 조금 적고요. 그리고 하위 영역의 구분이 비교적 명확하게 나뉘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예산 관리 능력이나 물적 자원 관리 능력, 인적 자원 관리 능력은 거의 모든 조직의 주요 이슈이니만큼 좀 더 집중을 해서 공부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상황형 문제나 맥락 유추형 문제에서 어떤 해법을 찾는 문제일 경우 조직의 수익이나 성과를 기반한 항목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죠? 자신의 취향대로 찍으시면 안 돼요. 그리고 인적자원 관리는요, 자기개발 능력이나 조직 이해 능력과 연관이 있고요. 요거 차이점을 말씀드렸었죠. 물적자원 관리의 입고 재고 불량품 등 상황 문제는 수리 능력과 연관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자원관리 능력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다음 시간 정보 능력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